2상, 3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현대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9월 2일 오전 10시 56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4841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현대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희 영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현대바이오가 원래 자기네들 니클로사마이드 그거 임상 2상 3상 그거 신청 식약처에 신청 넣는 거 그거를 이제 8월 말까지는 초부를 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임상 신청이 지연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이제 항상 제가 이거 초장부터 말씀드렸는데 좀 넘어가더라도 좀 너네 왜 사기쳤어, 이 거짓말쟁이 놈들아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아 그래 너네들이 일하는데 되게 많이 고생을 하는구나 그래 하면서 이제 격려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이 현대바이오가 2상 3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게 그 신청서 자체가 앞으로 자기네들이 진행을 할 임상실험에 대한 계획서예요. 계획서. 그 계획을 짜는 것 자체가 엄청난 노하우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 계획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너네 왜 계획대로 이거 해야 된다는데 왜 계획 안 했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걸 또 이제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획서를 만들어서 이제 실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예기치 못한 사건들이 막 이렇게 부지기수로 막 이렇게 터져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일일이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현대바이오는 그 2상, 3상을 경험을 해본 화이자나 뭐 이런 회사, 이런 굴지의 대기업들도 그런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터져 나와가지고 추가 비용도 발생하고 막 이렇게 저기 서류도 막 다시 해오라고 하고 막 이제 해가지고 다시 해오고 막 그러는데, 현대바이오라고 안 그러겠습니까? 오히려 더 심했으면 더 심했지? 경험이 아예 없는데요. 그러니까 때문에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냥 아, 얘네들이 무슨 기한을 정해두고 여기까지 하겠다라고 하는 거를 보고, 아 얘네들은 그냥 거의 좀 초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이유가 뭐냐면, 보통 기한 안 정해요. 왜냐면 어떻게 하다 보면은 이게 완벽해야 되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완벽을 할 수는 없지만 완벽에 수렴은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서류 하나, 뭐 서류 하나 잘못 나가지고 그냥 반려 나오는 것보다는 제대로 하나 넣어가지고 보완 서류 만약에 달라고 하면 더 준 다음에 그거 신청 허가가 받아야지 2상 3상이 되는 건데, 반려받으면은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거 뭐 한가요? 그럼 뭐야 저기 약효과 좋다더만 뭐 서류 통과도 못 되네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꼴 보기 싫어가지고 항상 열심히 해야 되는 건데 그게 기한이 정해지면서 뭔가를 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하다가 잘못될 수도 있는, 하다가 뭐 이게 생각지도 못한 거 계속 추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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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진짜 최종, 진짜 최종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내는 것처럼 하는 게 있잖아요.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런데 2상, 3상을 동시에 진행을 하는 계획서를 내는 건 또 얼마나 2상 계획서, 3상 계획서 이거 둘 다 내야 되는 건데 오죽하겠습니까? 그죠? 격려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현대바이오 회사 관계자는 아니지만 그게 맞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예. 일단은 지금 현대바이오가 2상, 3상을 동시에 진행을 한다고 해가지고 주가 상황은 나쁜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요 32,600원, 그다음 42,200원 선 언저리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를 해주고 있고, 그게 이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은 정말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 2상, 3상을 동시에 진행하는 데 있어서 자금 조달이 원활하느냐의 여부를 좀 파악해 볼 필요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산 총계 957억, 현금성 자산이 957억이 있기 때문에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는 있겠으나, 이거는 이거대로 그냥 고정비용 들어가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고정비용에 쓰기로 하고 신규 자금을 조달하자라고 이제 경영진에서 결정을 하면은 유상증자 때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다. 사실 유상증자 자체가 이것 자체가 악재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받아들이는 주주들이 어이 뭐야 이거 하면서 이제 팔기 때문에 막 마이너스 16% 나오고 막 16% 나오고 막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람에 의해서 악재가 된다라고 보는 거지, 유상증자 자체는 어떻게 더 큰 도약을 위한 자금 조달 뭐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유상증자를 나쁘게 안 봐요. 근데 이제 시장 자체는 그 자사주 매각처럼 뭔가 좀 안 좋게 봐요. 권리락 맞는 거 무서워가지고. 사실 권리락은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는데 자기네들이 팔아서 떨어지는 폭이 더 커요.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어찌됐건 보통 이제 유상증자를 결정을 하면은 17시 이후에 결정을 때려요. 그 뭐 장중에 만약에 유상증자 결정 내린다고 하면 그냥 훅 떨어지거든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장 끝나고 그냥 아싸리 그냥 하는 게 거의 대다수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한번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니클로사마이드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열망이 다 이렇게 세상 만사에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요 CM팜 대표이사 정현범 대표이사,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대표이사 오상기 대표이사, 이 두 명이 제일 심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물론 이거 제 거 답답했으니까 제 거 영상 봤겠죠. 근데 답답해서 보시는 여러분보다 이 두 사람의 열망이 더 크다라는 거. 왜냐면은 자기네들 돈 집어넣을 거잖아요. 그죠? 예. 이 사람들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진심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한편으로 막 신라젠은 뭐 처음부터 사기치고 싶어서 사기쳤냐, 그거는 그 사람이 잘못된 범죄를 그래 범죄 저지른 사람이 남자라고 해서 남자들 다 잠재적 범죄자 이런 건 아닌 것처럼 그거에도 약간 좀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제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요 상단에 저희 AP투자연구소의 배너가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누르시면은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오전 중으로 무료 추천 종목을 2개 내지는 3개 정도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8월 30일이기 때문에 30일 기준으로 이제 소개를 해 드리자면 여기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저희 회사 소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3개가 나왔는데 뭐 대표적으로 하나만 딱 들어가지고 말씀드려 보자면 현재 시간 9시 유라테크 현재가 12,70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13,100원, 손절가 12,000원으로 대응. 뭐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이제 딱 리딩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유라테크 뭐 4분 만에 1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말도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무료로 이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또 꿀팁이 하나 있어요. 이 테마주 검색기라고 무료로 투자에 도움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검색기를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전문가들이 이제 머리 싸매고 만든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다 돼요. 그리고 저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거 다 할 수 있거든요. 네, 이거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로 저희들이 이제 배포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PC면 PC 다운로드 누르시면 되고, 뭐 안드로이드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이거 누르시면 바로 그 플레이 앱스토어로 이제 가가지고 가는 거니까요. 네, 감사합니다.